머리가.
아, 아직 잠깐만.
이거?
쟤 내가 스파 켜줬지?
응.
아, 연습했어?
응.
정신같이 하면 안 돼. 눌러.
응.
버려. 버리면 안 돼. 씹으면 안 돼. 음, 생겨. 잠깐만, 잠깐만. 어디? 응? 어이구.
어, 아니요.
근데 왜 내 스킨이 누나한테도 적용이 된 거지? Hi.
아니요.
아, 그거, 그거 나한테 버려줘. Thank you. 어?
음. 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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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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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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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이, 누나 반갑네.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아, 씨, 작작 울어라.
한번 뜨고 하자. 내가 먼저 죽일 거야.
이거 될 거야.
근데 피가 없어.
상도 필요 없어.
잤다. 잠깐만. 아, 아 나, 나가면 안 되고. 그냥 바로 하자.
응.
잠깐만. 음. 아이고, 들어갔어.
아, 진짜.
들어가는 게 이거 부시고 가야 돼서. 어, 나한테 이렇게 지네요. 어. 여기가 누나 방이야. 창고 봐, 여기.
검이 없다.
어?
검.
활로, 활대전이라니까, 이거.
아, 해야 되나?
어. 자, 우선 다 꺼내고 와야 돼. 라이터 빼고. 활이랑 화살만 좀 꺼내봐.
어리랑,
꾹 눌러, 꾹. 응. 어이, 초짜. 나와, 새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건물 안으로 들어와. 위에 봐봐, 위에.
음.
위에, 위에. 옆으로, 옆으로. 이리 와. 나 지금 목숨 없어. 때리지 말고. 진짜 목숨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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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된다고.
나쁜 새끼야?
봐봐. 아, 죽으면 끈다. 뒤진다. 새끼야. 빨리 서. 이리 와봐.
응.
누나, 누나, 여기, 이리 와. 점프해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우리, 응.
여기.
아, 귀엽다.
야, 서. 봐, 서서. 아, 왜 따라와. 똑바로 서, 여기. 밀어, 밀어. 그래서 가만히 있어. 봐.
응.
나 봐봐. 여기. 이쪽 봐봐.
이쪽 봐봐. 고개 돌려. 야. 어, 봐봐. 그러면 누나는 여기. 여기만 하는 거야. 분홍색.
응,
나는 파란 구간.
음, 알겠다.
응. 그리고 열 번 쏴서 저 진한 색깔만 맞추는 거야. 봐봐. 어디 맞추냐면 여기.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알지?
응, 응,
딱 그렇게. 자, 십 점 내기야.
응, 응.
나는 뒤에서 할게. 부터 잘하니까. 자, 누나부터 시작. 내 쪽에 쓰지 말고. 올, 일 대 영? 누나. 자, 자, 일 대 일, 일 대. 그대로 쏘세요.
아씨.
<laughs> 아무 데나 쏴도 돼. 똑같아. 어. 이 대 일. 아, 일 대 일, 일 대 이. 좋았어.
와, 대박.
이 대 이. 오, 이 대 삼. 누나 먼저 쏘니까 이기는 거잖아. 응? 잠깐만, 맞았나? 확인.
맞아, 맞은 것 같아.
어, 이 대 삼. 오, 삼 대 사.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laughs> 어때, 이거?
아, 누나 한 번 더 줘야 되는데. 잠깐만. 삼 대, 잠깐만, 누나 여기 못 맞춘 것 같은데.
맞힌 거야?
자. 아! 못 맞췄지? 잠깐만, 그러면 내가 지금 네 개 쐈어. 어, 지금. 그러면 누나 지금 다섯 개 쐈어. 사 대, 사 대 사. 사 대 사. 사 대 오. 맞췄다. 어? 잠깐만. 확인하고 올게.
근데 나, 나, 너 안 맞춘 것 같은데?
맞, 어? 안 맞췄어. 안 맞았어. 잠깐만.
야, 어디서 내 화살 먹으래.
응? 뭐 임마. 어, 누나 여기서 쏴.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어,
뒤로 와, 뒤로. <laughs>
아, 예.
땅바닥에 쏴, 그냥. 땅바닥에 쏴.
음, 싫다.
아! 땅바닥에 쏘라고, 그냥.
싫다. 아, 건들기 없기. 아, 건들기 없기.
그래. 누나, 누나, 내 쪽에서 쏴, 뒤쪽에서. 자, 오 대, 사 대 오. 누나가 이기고 있어. 좋았어. 오 대 오, 누나 차례. 못 맞춰라. 어? <laughs>
야, 건드기 없긴 했다.
봐봐, 봐봐. 못 맞췄지? 자, 누나 내 목숨 이렇게 해놨어. 자, 그러면 오 대 오지. 나 이번에 맞추면 역전이다. 좋았어. 육 대 오. 잘 좀 쏴봐. 이거 한 판 하고 티엔티 터치고 끝내. 오, 육 대 육. 육 대 칠. 아, 칠 대 육. 바보. 멍충. 내 쪽에 쏠라 그래, 왜? <laughs> 왜 내가 적응한 스킨이 누나한테도 이렇게 안 쏴? 음, 칠 대 칠? 팔 대 칠? 오, 맞췄어, 맞췄어. 이건 아니고, 잘못 쏜 거고. 내 거. 자, 지금 팔 대 팔. 누나 빨리 따라잡아야 돼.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싸.
아, 망했다. 팔 대 구. 아, 망했다.
좋다.
팔 대 구, 구 대 구. 못 맞춰야 돼. 제발, 제발. 아, 졌다. 아이씨. 아, 졌다. 자, 잠깐만 이리 와봐. 이제, 이제 뒤로 와, 뒤로 와. 위험해.
필요하고?
어, 빨리. 빨리, 빨리. 뒤로 와.
또.
뒤로 와, 뒤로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자, 이제, 이제. 아, 빨리. 붙어, 붙어. 붙어. 위험하다고, 빨리.
왜?
티엔티, 티엔티 쇼입니다. 티엔티 쇼. 티엔티 쇼.
나 이제 나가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이제 다시 들어와봐.
어?
리스폰. 한번 봐봐, 공부하게. 자, 이제 우리, 우리 손, 손으로 한 판만 뜨자. 뜨자, 뜨자, 뜨자. 뜨자.
너, 너 미쳤어?
뜨자. 뜨자. 나한테 쳐 발리는 새끼. 뭐? 누나라고 안 봐줘요. 형도 안 봐줬어, 나.
이거 이기면 나가게 해줄게. 자, 어?
야, 저런 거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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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죽어라! 끝. 자, 나가. 이제,
씨, 안 돼.
어, 됐어. 어, 이제, 영상 끈 거.
아, 씨, 카톡 와 있잖아.